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죠. 네, <laughs> 화요일인데 제가 또 하우스에 왔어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오늘도 휴가 중이에요. 네, 휴가 중인데 어제도 제가 여기 하우스에 왔고요. 오늘도 왔고요. 그 다음에 그저께도 왔고요. 지금 3일째 연속으로 여기에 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자리 정돈을 조금 해줬어요. 근데 오늘은 사실은 제가 분갈이 해야 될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분갈이를 하려고 왔는데, 분갈이를 하게 되면 또 화분이 늘어나잖아요. 늘어나 가지고 놀 자리가 진짜 없잖아요. 놀 자리도 없고 <laughs> 선풍기도 틀어줘야 되고 자리는 너무 좁고 그렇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고민을 하던 차에 역시 사람은 휴식을 취해야 되나 봐요. 제가 지금 일을 하지 않고 어쨌든 뭐 분갈이 하는 것도 일이긴 하죠. 사실은 노동이죠. 근데 어쨌든 다육맘들한테 분갈이는 노동이 아니고 힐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쉬고 그 다음에 실방하고 이제 뭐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은 구조에 똑같은 갖고 있는 수납장인데 왜 이런 아이디어를 못 냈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된 게, 원래는 요 자리가 제가 분갈이를 하는 자리예요. 분갈이를 하는 자리인데, 분갈이 하는 자리를 어쩔 수 없이 화분을 놓는 장소로 썼다가 분갈이를 하게 되면 요거를 옆으로 좀 뺐다가 요렇게 쓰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낮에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너무 더운 거예요. 햇빛이, 한낮에 햇빛이 막 40도 이상 올라가잖아요. 하우스 온도가. 너무 더워서 분갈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요쪽으로 가면 시원한 거예요. 요쪽 자리. 요쪽은 왜냐면은 차광이 이 위쪽으로 이렇게 천정까지 차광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오면 너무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생각을 했죠. 시원한 곳에서 그 분갈이 할 수 있는 구조로 변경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그 식탁을 요거 사실은 식탁이에요. 식탁. 이렇게 연장되는 식탁인데, 요 식탁을, 테이블을 이쪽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요 진열장이 있거든요. 이거 뭐죠? 콤비락이라고 하는 진열장인데 요거를 이쪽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요 위에 그 테이블 하나가 있었어요. 낮은 테이블. 낮은 테이블을 요렇게 가보면 <laughs> 이쪽이 굉장히 좁았었잖아요, 통로가. 그래서 제가 문호크로 막 다녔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요렇게 놨어요. 요렇게 놓고 여기다가는 코너를 이렇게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쪽 공간 다니는 이 통로도 넓어지고, 예, 넓어졌어요. 넓어지고, 그 다음에 시원한 곳에서 분갈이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예, 저쪽 멀리 손이 안 뻗어 가지고 관리를 못했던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한테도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은 저 바깥쪽으로 나가서 관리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와, 오늘 진짜 대대적인 정리를 또 했습니다. <laughs> 대대적인 정리를 했는데, 와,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공간 확보가 엄청 된 거예요. 여기 통로, 엄청 통로가, 예, 넓어져 가지고, 또 여기 이제 그 다육이들 재진열 해주긴 했죠. 그래가지고 이쪽은 이제는 분갈이 장소가 아니고 이제 화분을 진열하는 곳으로, 예, 아예 결정을 했고요. 분갈이는 이쪽 그늘에, 예, 그늘 쪽에 저쪽에서, 그러니까 저쪽에 보면 이렇게 화분 진열장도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화분 가지러 갔다 왔다 안 해도 되고, 여기 서가지고 분갈이를 하면은 되고, 요 수납장이거든요. 요거 이제 이것도 수납장인데 수납장 아래쪽으로는 또 물건도 넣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엄청나게 <laughs> 쓰레기도 많이 버리고 진짜 정리정돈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이거 혼자 화분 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는데, 와, 하지만 이제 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진작에 이렇게 할 걸, 더운데 땡볕에 여기 서가지고 <laughs> 분갈이 한 생각을 하니까 너무 <laughs> 제가 진짜 그 뭐죠? 100m 달리기 하듯이 전력 질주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평일은 일하고 이제 일요일 날이나 토요일 날 여기 오면 분갈이 하기 바쁘고 그러니까 그 머리에 생각을 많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그동안 못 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참. <laughs> 요 아이들은 이제 롱한 아이들인데 저쪽 살짝 반그늘에 놨더니 웃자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요 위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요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선풍기도 너무 낮아가지고 조금 그랬어요. 근데 이제 저거를 키를 줄이고 저 테이블 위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올려가지고 공기를 전체적으로 다 이제 순환시켜 줄 수 있게 그렇게 선풍기 올렸고요.
와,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서 분갈이 하고 여기를 이렇게 쳐다보는데, 와, 진짜 여기 꼭 무슨 다육 판매장 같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대품 아이들, 이렇게 놨어요. 요거 블루 사우렌, 예, 제가 수영이 너무 예뻐가지고, 네, 요렇게 대품 품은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우렌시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네, 대품인데 중간 잎장들이 이렇게 물러요. 물르는 거 보면 이제 얘는 계속 자구를 내고 있는 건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쪽 뒤에 당임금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 이제 분갈이 할 게 이제 많이 대기하고 있어요. 대기, 대기, 대기. <laughs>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화분에 있는 애들은 분갈이를 해주지 못하고 있고요. 헉, 얘도 지금 모양이 엄청 예뻤었는데 엄청 이제 뚱져지고요. 그 다음에 자구들이 성장하고 있어요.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고. 와, 그래가지고 모양이 조금 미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엄마 몸이 조금 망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대견하죠. <laughs> 그리고 이쪽에 보면 요거는 새벽별 철화예요. 예, 새벽별 철화인데 제가 새벽별 철화가 너무 멋있어 가지고 요거를, 예, 찜을 해가지고 요렇게 분에 앉혀줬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흥분의 박 주피터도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아유, 제가 그래도 이제는 조금 <laughs> 다육이들을 조금 잘 키우는 그런 편에 속하나 봅니다. <laughs> 아유, 그래도 또, 아유, 또, 아, 좀, 속상하게 또 보낸 아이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이제 통풍을 어떻게 하면 잘 시켜줄까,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효율적으로 일을 할까라고 생각을 많이 많이 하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또 하루를 알차게 보냈습니다. 알차게 보냈고요. 지금 시간은 7시예요. 7시인데 그나마 다행이죠. 네, 해가 길어져서 어둡지 않아요. 예, 하우스에 아직 그 조명 설치를 못했어요. 그래서 조명 설치를 하더라도 해가 졌는데 불 켜고 작업을 하면 저희 어머니가 또 너무 걱정을 하셔가지고 저는 그냥 돌아가야 돼요. 이제 제주시로. 그리고 내일은 수요일이고, 그 다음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도 또 제가 근무를 하거든요.
근무를 하고 나서 일요일 되면 또 올 수 있죠. 예. <laughs> 그래서 <laughs> 많이 쉰 덕분에 또 며칠 안 있으면 또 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일만 많이 하시지 마시고 조금 쉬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생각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아이디어도 떠올라 가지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